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디어 엔진 송풍기가 원터치 시동이 나왔어요. CC는 90cc고요. 투사이클로 50대 1로 혼합하셔서 사용하는 요 엔진이고요. RPM은 7200rpm입니다. 그리고 최대 풍속은 95m/s. 엄청난 속도를 가지고 있죠. 시동 거시는 방법은 9000A 모델은 이 상태에서 펌프 이렇게 해주시고요. 요 뒤에 초크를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밟고 그냥 살짝 이렇게 좀 꺼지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초크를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. 하지만 제일 편한 방법은 이 상태에서 버튼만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. 이지 스타트에 버튼 스타트까지 너무 좋은 거잖아.